소문난 대박집을 찾아온 인천광역시. 이른 저녁부터 배달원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데요. 안으로 들어가 보니 밀려드는 주문에 정신없이 바쁜 모습, 제대로 찾아온 것 같은데요.
여기 되게 유명한 곳이에요?
예, 예. 평소에 배달도 많고요. 되게 유명하고 맛도 다른 데보다 더 맛있어요.
하루에 몇 번 정도 배달 오세요?
셀 수 없을 것 같은데.
아, 그렇게 많이 와요?
네, 맞아요. 그냥 넘버원이죠. 족발 최고입니다.
배달원들이 인정한 대박 메뉴는 바로 대한민국 5천만의 입맛을 사로잡은 족발인데요.
족발이에요.
야.
부들부들한 살코기와 쫄깃한 지방층이 만난 황홀경을 선사하니 한 입 맛보면 그냥 남녀노소 반할 수밖에 없는 마성의 메뉴입니다.
족발집 정말 많은데 자신 있게 넘버원이라고 하셨어요.
그냥 먹어도 맛있는 족발이지만 부추와 함께 먹으면 더욱 꿀맛. 상추쌈을 싸서도 크게 한 입. 그 맛이 어때요?
야들야들하고 콜라겐도 많이 붙어있고 너무 맛있어요. 제가 먹어본 족발 중에서 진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쫄깃쫄깃하고 잡내도 없고 고소하고 맛있어요.
저도 이쪽 근처에 장사를 하고 있는데 아, 여기 저도 지금 장사하다가 말로 뛰어왔어요, 진짜. 아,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
족발 나왔습니다.
언뜻 보기엔 평범해 보이지만 사실 대박집 족발에는 아주 특별한 비밀이 숨겨져 있답니다.
족발 맛집이 맞는데 그냥 족발이 아니에요.
와, 맛있겠다.
환호를 부르는 이것의 정체는?
와, 뭐야 이거?
비주얼이 치킨이에요.
치킨 시켰어요.
이거 치킨집 아닌데?
아니야 이거?
인천에서 유명한 튀김 족발 맛집이에요.
튀김 족발이요?
부드러움의 대명사 족발이 바삭한 식감과 하모니를 이뤘습니다. 바삭바삭 소리로 증명하는 맛의 품격. 눈으로 보고 소리로 듣고 맛보며 즐기는 오감 만족 튀김 족발입니다. 족발계의 신흥 강자로 떠오른 이 녀석. 과연 남녀노소 모두의 입맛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요?
기름 막 있어가지고 되게 좀 느끼하고 그럴 것 같은데 진짜 바삭하고 엄청 쫄깃쫄깃해요.
겉바속촉의 정석 같아요. 그냥 족발도 맛있는데 족발을 튀겼다? 금상첨화죠.
입술에 침 마를 새 없이 칭찬일색.
그러니까 족발에 돈가스를 더한 거예요.
튀김 족발 맛의 비밀이 궁금합니다.
그렇죠. 그렇게 보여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아니 여기 사람들이 그렇게 유명한 대박집이라고 하는데 잘 찾아왔나요?
아, 예, 잘 찾아오셨어요.
튀김 족발 만드는 김유진 씨입니다.
성함이.
사장님 성함이.
아, 똑같으신데요?
어휴, 대성하실 분이네요.
맛의 기본을 지키기 위한 주인장의 철칙 하나. 신선한 국내산 생족만 사용한다는데요. 어이구야, 묵직하게 쌓여있는 이게 다 족발이에요. 엄청납니다.
여기 족발 많이 나가나요, 사장님?
네, 우리 거래처 100 가운데 중 상위 10%도 들어가고 있어요.
김유진 사장님 대단하시네요.
이름이 좋네요.
80개에서 100개 선 들어오고 있습니다.
비싼 단가에도 불구하고 유진 씨가 국내산 생족만을 고집하는 이유가 있다는데요.
색깔이 되게 뽀얗네요.
아, 이게 당일날 도축한 족발들이어가지고요. 국내에서는 이제 고소하면서 이제 식감이 부드럽고, 그래서 저희는 생족발을 고집해서 삶고 있어요.
부드러운 생족을 어디론가 가져가는 유진 씨. 어라, 정체 모를 검정 액체 거침없이 빠뜨립니다.
그냥 요리 아니네요, 이게?
아, 이거 저희만의 비법인 육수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공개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선생님, 그럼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안 알려주시면 저 오늘 괜히 온 거 아니에요?
그래도 여기까지 오셨으니까요. 제가 중요한 비법 하나 보여드릴게요.
뭐 하나는 보여드린대요.
비법을 보여주겠다며 한참을 분주하게 준비하더니 뭔가 꺼내 접시에 담는 유진 씨. 비법 재료의 정체는 바로 바로 구수한 맛 일품인 한약재들. 여기에 시원한 맛 더해줄 각종 채소까지 챙기는데요.
눈이 커지셨어요.
영역이 나왔는데요.
아니, 이 많은 재료들을 다 어디에 쓰시는 거예요?
족발에 이제 잡내를 잡아주는 그 약재들이거든요.
냄새 잡는 데 쓰이는 거군요.
계피, 팔각, 치자, 호초, 감초, 천궁, 그다음에 대파, 양파, 마늘 이렇게 들어가고 있어요.
족발의 잡내를 잡기 위해 한약재를 사용하는 것이 유진 씨만의 비법.
이름을 처음 들어본 생소한 것들도 막 있어요.
독보적인 족발 맛을 내기 위한 필수 관문.
지금 다 향이 독특한 재료들이에요.
비법 간장에 한약재를 포함한 각종 재료들과 족발을 함께 넣고 살코기의 구수한 맛이 배이도록 푹 삶아주는데요.
약용 한약재랑은 좀 다릅니다.
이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족발이 더 맛있어진답니다.
약으로 먹는 거랑은 좀 거리가 있나 봐요.
2시간 후 뚜껑을 열고 삶은 족발을 꺼내주면 이 세상에 윤기 잘잘 흐르는 자태 좀 보세요.
야,
족발도 맛있게 삶았겠다. 이제 튀길 차례가 아니라 삶은 족발을 들고 홀로 나가는 유진 씨.
전에 거칠 과정이 있나요?
그러더니 홀에 덩그러니 옮겨두고 가버립니다. 아니, 맛있게 삶아냈으면 이제 튀겨야 하는 거 아닌가요?
한 김 식혀야 되거든요. 이게 이제 바로 튀겨버리면은 껍질이 녹고 튀김가루가 이제 분리가 돼가지고요.
아, 아무래도 그렇겠죠.
한 김 식혀서 이제 튀기면 더 바삭한 식감을 느낄 수 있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 또 무언가를 잔뜩 준비하는 유진 씨. 눈에 익숙한 재료들이 보이는데요. 이건 어디다 쓰시는 건가요?
튀김 족발 만들 반죽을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저게 다 반죽에 들어가요?
반죽 재료들을 곱게 믹서기에 갈아주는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유진 씨가 자신 있게 꺼내든 비장의 무기는 정체불명의 노란 액체?
선생님, 이거 넣으시는 물은 뭐예요?
달걀 노른자는 아닌 것 같고.
아, 이거 저희만의 비밀 레시피거든요.
아, 이것도 비밀이에요?
아, 네. 저희만의 진짜 찐 레시피여가지고요.
아, 유진 사장님.
그럼 제가 한번 먹어봐도 돼요?
비밀 많아요.
먹어보고 맞히는 건 돼요?
아, 네. 한번 드셔보세요.
신중하게 맛보는 우리 담당 PD.
카레 맛이 나는데요, 사장님?
카레요?
근데 카레는 아닌 것 같아요.
어?
카레가 들어가긴 해요.
우와.
그 다음 거 이유로 물어보시면은 그 더 이상은 알려줄 수 없을 것 같아요.
하나만 더 맞추고 싶은데요.
카레까지만?
네, 튀김 족발 느끼함을 잡아줄 수 있는 찐 레시피거든요.
아쉽지만 더 이상의 조리법은 공개 불가.
야, 진짜 안 알려주신 거예요?
정성과 노력 듬뿍 담아 준비한 재료들을 고루 섞어주면 유진 씨만의 비법 반죽 완성! 여기에 한 입 크기로 자른 족발을 골고루 묻혀준 다음 하얀 가루에 한 번 더 버무려 주는데요. 바삭한 튀김 족발 맛의 결정타라는 요 가루의 정체!
빵가루 튀김인데요. 바삭한 돈가스를 제가 먹다 보니까는 거기서 영감을 얻어가지고 나도 족발에다가 빵가루를 묻혀서 한번 튀겨볼까? 했는데 반응이 너무 좋더라고요.
한의사님 말이 맞네요.
그래가지고 시그니처 메뉴로 만들게 되었어요.
자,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으니 본격적으로 족발을 튀겨주는데요. 아, 진짜 소리부터 너무 맛있다. 큼지막한 뼈를 필두로 촉촉한 식감 대박인 다리살과 꽈리고추 튀김까지 살포시 얹어주면 드디어 손님 맞이 준비 끝입니다.
꽈리고추 튀김.
족발의 신세계를 열어줄 고운 자태, 군침 꿀꺽 넘어가는 건 당연지사죠. 자, 꽈리고추 곁들여서 한 입. 그리고 대망의 하이라이트 족뼈 뜯기 신공.
아유.
꽈리고추는 잘 안 먹는데 튀긴 족발하고 먹으니까 아주 맛있습니다.
느끼한 족발은 그냥 쫄깃한 것만 느낄 수 있는데 이거는 담백함이랑 이 바삭한 거를 같이 입혀놓은 상태여가지고 먹으면 계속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족발 먹는 기분도 들면서 치킨 먹는 기분도 들고 일석이조예요.
둘 다 먹고 싶을 때 있거든요.
잠깐만. 튀김 족발에 이어 심상치 않은 메뉴들 총출동?
이것도 서비스예요? 아, 여기 일단은 서비스가 너무 많이 나오고요.
서비스라고요?
족발 시키면 뭐 순두부도 주고 껍데기도 주고 이런 게 되게 마음에 듭니다.
껍데기까지요?
손님들에게 아낌없이 팍팍 내어드립니다.
야.
센스 만점 사장님의 서비스. 미니 화로에 구워 먹는 국내산 돼지 껍질. 야, 서비스까지 정성을 아끼지 않으니 맛이 없을 수가 없겠죠.
와, 여기 어디야?
인천이라고 나왔어요.
칼칼한 국물맛 일품, 순두부 어묵라면까지.
거기까지만 알아요, 저희가.
이야.
아니, 손님들에게 서비스를 주게 된 계기가 궁금한데요.
사장님, 여기 무슨 서비스가 이렇게 많이 나가요?
아, 그 손님들한테요. 푸짐하게 뭐 배부르게 가성비 있게 드리고자 이렇게 지금 드리고 있어요. 족발이 콜라겐이 좋잖아요. 두 배로 더 콜라겐 좋아지시라고 이제 껍데기를 준비했고요. 그다음에 순두부찌개는 뭐 꼬치어묵, 뭐 라면사리, 순두부 해가지고 좀 얼큰하게 해가지고 느끼함을 잡아줄 수 있게끔 서비스를 제공하게 됐어요.
하나하나가 메뉴로 팔아도 손색이 없을 것
튀김 족발 먹다 기름진 속 달랠 수 있는 순두부 어묵라면도 손님들에게 인기 만점이라는데요. 그 맛은 어떨까요?
계속 먹다 보면 느끼함을 좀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 중간중간 이 라면 국물 떠먹어주면은 정말 느끼함이 싹 사라져요.
매콤한 게
이번엔 미니 화로에 노릇노릇 구운 돼지 껍질을 재빨리 한 입. 연타석 맛의 감동이 이어집니다.
족발이랑 껍데기랑 같이 먹으니까 콜라겐이 두 배로 충전되는 느낌입니다. 이 집 족발 진짜 최고예요. 최고.
시간이 흐를수록 뜨겁게 타오르는 대박집의 열기.
여기 보쌈 하나 주세요.
사장님 보쌈이요.
이 열기에 기름을 붓는 또 다른 히든카드 바로 보쌈인데요.
일반적인 비주얼이 아닌데요?
그러게요.
인증샷 절로 부르는 비주얼.
올라갔어요.
위에 뭐가 있어요?
아니, 근데 진짜 보쌈 맞아요?
맞나요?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파채 튀김 보쌈.
튀김 족발과 양대 산맥을 이루는 튀김 보쌈인데요.
이건 진짜 돈가스 같다.
바삭하게 튀겨낸 통삼겹 위에 산더미 양념 파채를 얹어서 느끼함을 잡은 것이 바로 핵심입니다.
파채 진짜 좋아하는데요.
이것도 반반이
튀김 보쌈과 양념 파채 함께 입속으로 꼬린하면 그 맛은 한 입 맛보자마자 그냥 온몸을 타고 흐르는 전율.
너무 맛있어요. 보쌈을 튀겼는데 파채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안 느끼하고 맛있어요. 아, 뭐라고 해야 돼요? 맛있어요.
다른 말이 필요가 없고 뭐라고 해야 돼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는데 어떡해요, 정말.
꼭 드세요. 극찬 세례받은 튀김 보쌈. 아는 맛이 진화했습니다.
보쌈으로 어떻게 또 튀김을 하실 생각을 하셨어요?
아, 이제 족발 튀김만 있다 보니까는 또 이제 손님들이 이제 보쌈은 없냐 해가지고 실험을 많이 해보다가요, 괜찮다 해서 이제 만들게 되었어요.
연구를 또 하신 거예요.
자, 튀김 보쌈의 탄생 과정 살펴볼까요? 먼저 비법 간장에 삼겹살 넣어준 다음 약 2시간 정도 푹 삶아주는데요. 잘 삶은 고기를 한 김 식혀서 반죽과 빵가루에 묻혀주고요. 180도 고온에서 노릇노릇하게 튀겨내면 아, 듣기만 해도 모든 근심 걱정이 사르르 녹아내리는 아름다운 소리의 주인공 튀김 보쌈이 완성됐습니다. 자, 이제 보쌈과 찰떡궁합인 양념 파채를 만들 차례.
이 파채도 궁금해요.
파를 보쌈에 접목하게 된 계기가 궁금한데요.
치킨집에서 이제 파닭을 먹어본 그 경험이 있어가지고요. 파채를 이제 해봐가지고 튀김보쌈에 얹어보니까요, 궁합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 파를 이제 쓰게 됐어요.
파채에 고소한 참기름과 고춧가루를 아낌없이 뿌려준 다음 고루 섞이도록 잘 버무려 주고요. 따끈따끈 갓 튀겨낸 튀김 보쌈 위에 양념 파채 산더미처럼 쌓아주면 손님상 출격 준비 완료! 일단 푸짐한 비주얼로 눈호강은 톡톡히 했는데 이 포강도 예약인가요?
튀겨서 그런지 좀 육즙이 가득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파채가 진짜 신의 한 수예요. 느끼하진 않지만 느끼할 수도 있는 그것을 딱 잡아주는 퀵 포인트가 되는 거죠. 제가 여기 30년 주민인데 현지인 로컬이 추천하는 찐 맛집.
찐인 거죠.
분주하게 이어지던 손님들의 발길이 점차 잦아들더니 이제 대박집에도 마무리할 시간이 찾아왔는데요. 지역민 맛보장 대박집의 매출은 얼마일까요?
넘버 원이라고 했거든요.
야.
촬영 당일 매출 약 600만 원.
역대급 아닌가요?
제가 10년 동안 족발 일을 했는데요. 그냥 앞으로 그냥 손님들한테 맛있는 족발을 제공해드리는 게 제 꿈이에요. 네, 앞으로도 많이 찾아와 주세요.
10년을 쌓은 족발 내공으로 맛의 정성을 다하는 김유진 사장님. 앞으로의 10년을 넘어 쭉쭉 승승장구하시기를 대박의 기술에서 응원하겠습니다.